야, 이거 올해 진짜 우승하는 거 아니야? 야, 그리고 우리 이참에 유광잠바 하나 다시 사자. 아니 그때 걔를 왜 바꿨어?
약간 떴는데요.
나우 왕만이 그냥 툭 갖다 대면 되는 거를.
3루 쪽. 3루.
하, 우승한다고 설레발 치더니만.
내가 말하는 걸 쓴소리라고 표현했더라. 맞는 소리를 하는 데라고 해야지.
잠깐만, 내가 왜 이렇게 흥분하고 욕을 하고 있는 거지?
내 게 없어 1군은. 거기서 이겨내갖고 내 자리 만드는 거야.
있잖아. 체인지하고 고민했거든.
생일 축하.
이거 그냥 리얼 아니에요? <laughs> 약간 편집해 주지 말고 다 넣어주려고.
도대체 22년 1년 동안 LG 트윈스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 모든 과정을 아주 세세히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. 야, 시작한다.